안녕하십니까? 빛생TV 밝은미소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우리나라에 종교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국교가 따로 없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종교의 자유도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초하루마다 절 법회에 참석하러 가시는 분도 계시고, 주일이면 예배드리러 교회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천주교 신자라서 미사를 드리러 성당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많은 종교인들이 계십니다. 그 외에 수많은 민족 종교나 재림예수를 만나고 있다는 신흥 종교들을 믿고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나라에 왜 종교가 많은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기존의 토테미즘이나 샤머니즘적 신앙을 비롯해 한민족의 문화를 대표하는 유불선의 종교뿐 아니라 수많은 신흥 종교와 영성단체가 너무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종교 백화점이라고도 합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인 우리나라에 종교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이지 않는 세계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지구라는 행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구라는 행성은 너무도 아름다운 푸른 행성이며 성스러운 별로 보이지만 우주에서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실험행성, 종자행성, 감옥행성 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행성이 이렇게 불리고 있는 것에 대해 들어보셨거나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행성이 이렇게 불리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영혼이 물질 체험을 통해 진화하듯이 대우주도 진화하는 존재입니다. 대우주가 육 주기 동안 진화해 오면서 대우주는 거대하게 확장되고 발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모순들 또한 생겨났습니다. 칠 주기를 열기 위해 새롭게 탄생한 아홉 번째 창조주께서는 육 주기 동안 진화해 오면서 발생한 우주의 모순들을 해결하기 위한 행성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창조주에 의해 기획되고 준비된 행성이 바로 지구였던 것입니다. 지구는 대우주의 모순을 다 풀어 헤쳐서 그 속에서 답을 찾아낼 수 있는 환경적 조건이 이미 갖추어졌고 준비되었던 행성이었습니다. 그 결과 대우주의 생명체가 살고 있는 행성 중에 문제가 되었던 모순들이 지구 행성에서 다양한 문화나 문명으로 펼쳐질 수 있었고 실험되었기에 실험행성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모든 생명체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호모사피엔스를 대우주에 공급할 수 있는 종자 행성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대우주에서 발생하는 모순들을 바로바로 즉각 대응해서 해결하기 위해 지상으로 창조주의 에너지가 내려온 것입니다. 이 지구 행성이 창조주에 의해 대우주를 운영할 자미원으로 준비되고 있는 행성이기 때문에 우주의 보석 행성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지구 행성에 살고 있는 인류는 지구인만이 아니라 외부 은하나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들이 십칠 퍼센트 정도나 됩니다. 여러분이나 혹은 여러분 이웃 중에 열에 한두 명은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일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 오 퍼센트를 제외한 대부분의 십이 퍼센트는 행성을 운영하다가 실패하거나 멸망에 이르게 한 영단 관리자와 그 행성의 멸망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일반 영혼들이 카르마를 풀기 위해 감옥 대신 들어와 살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대우주의 생명체가 살고 있는 행성에는 창조주를 대신하여 행성을 운영하고 행성의 진화를 담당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행성의 진화를 책임지고 행성의 진화를 이끌고 있는 존재들을 우주에서는 영단 책임자 또는 영단 관리자라고 합니다. 행성의 영단 책임자들은 행성의 진화 로드맵을 정하고 행성의 진화를 책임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행성의 진화 과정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행성 간의 갈등이나 분쟁으로 인하여 카르마가 발생하게 되면 그 카르마는 영단 책임자가 책임을 지고 해결을 해야만 합니다. 십이 퍼센트의 외계행성에서 온 영혼들은 대우주에서 유일하게 카르마를 풀 수 있는 곳으로 준비된 곳이 지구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우주적 카르마를 풀기 위해 감옥 대신 지구행성에 들어와 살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지구행성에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한다는 것은 다른 행성에 비해 살기가 너무도 힘든 행성입니다. 다른 행성에 비해 무려 열두 배 정도나 살기 힘든 행성으로 우주에서도 악명 높은 행성입니다. 지구행성은 다양한 종교 매트릭스와 강력한 종교 매트릭스가 설치된 행성이며 물질과 화폐 매트릭스 또한 가장 강력하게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는 행성입니다.
지구 행성은 우주에서도 아주 특별한 행성입니다. 우주에서 발생한 모든 모순들을 모아놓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준비된 행성이며 우주에서 발생한 부정적인 에너지들의 집합 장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감옥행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지구를 실험행성이다, 종자행성이다, 감옥행성이라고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우주의 칠주기를 열기 위해 실험행성, 종자행성으로 창조주에 의해 준비된 지구행성에서만이 그들의 카르마를 해결하고 그 행성의 모순을 해결하고 그들의 행성을 재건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창조주에 의해 준비된 곳이 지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는 외부 지원팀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영단 관리자들과 행성의 멸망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우주의 카르마를 가지고 있는 행성의 주민들이 많이 들어와 살고 있습니다. 지구 행성에 살고 있는 이 십이 퍼센트의 영혼들은 자신이 운영하던 행성이 멸망한 후 행성 운영에 실패한 책임을 지고 행성을 재건하기 위해 자신의 우주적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해 감옥 대신 지구에 들어와 살고 있는 영혼들입니다. 이들의 우주적 신분은 지구인에 비해 매우 높습니다. 영단 관리자들은 창조주를 대신하여 행성을 운영하고 관리했던 우주의 엘리트들입니다. 또한 이들은 지구 행성보다 물질 문명이나 정신 문명이 발달한 행성에서 지구에서의 진화 과정을 이미 다 체험하고 경험했을 뿐 아니라 더 다양하고 풍부한 물질 체험을 경험한 영혼들이 대부분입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십이 퍼센트의 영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정신 문명이나 물질 문명이 낙후된 지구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고달프고 답답한 감옥과도 같은 행성일 수밖에 없습니다. 십이 퍼센트의 외계 행성에서 온 영혼들 중에 정신문명이 발달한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이 있습니다. 이들 영단 관리자들은 자신들 행성에서 행성을 운영할 때 정신문명을 직접 설계하고 정신문명을 직접 건설했던 영혼들입니다. 이들은 지구 행성에 들어와서 자신들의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하면서 동시에 지구 행성에서 정신문명의 매트릭스를 설치하고 정신문화의 매트릭스를 관리하고 유지하는 역할들을 해왔습니다. 정신문명이 발달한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이 지구 행성에서 해온 역할들이 있습니다. 크게 다섯 가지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그들의 행성에서 펼쳤던 종교 매트릭스를 설치하고 관리를 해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종교들의 대부분은 우연하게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행성 영단 관리자들이 그들의 우주적 카르마를 풀기 위해 자신들 행성에서 펼쳐 놓았던 일부를 지구 행성에 펼쳐 놓은 것입니다. 두 번째, 외계행성에서 정신 문명을 담당하던 여러 행성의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지구에는 참 다양한 문화들이 입식되어 펼쳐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교 문화 역시 우리 은하인 네바돈 은하에 있는 정신 문명이 발달한 어느 행성에서 펼쳐졌던 문명 중 하나였습니다. 이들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유교 문화가 펼쳐졌습니다. 물론 하늘의 승인이 있었기에 동북아시아에 설치되어 동북아시아의 독특한 문화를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지구에는 참 다양한 문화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민족마다, 지역마다, 부족마다, 더 나아가 나라마다 서로 다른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문화들이 외계행성에서 정신문명을 직접 설계하고 담당했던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지구행성 곳곳에 입식되고 펼쳐진 것입니다. 세 번째, 정신문명이 발달한 행성에서 온 영혼 그룹들에 의해 지구 행성은 가장 어둠이 짙은 행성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공한 정신문명이 이식된 것이 아니라 실패하고 모순이 많은 문명들이 입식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구행성의 모든 정신문명과 물질문명은 우주의 카르마를 가진 실패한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펼쳐졌기 때문에 다양하고 복잡하고 문제가 되는 문명들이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는 정신문명의 최상위에는 종교가 있습니다. 지구행성은 정신문명을 담당했던 영단 관리자들이 펼쳐놓은 모순으로 인해 종교의 모순이 극대화되었던 행성입니다. 신의 이름으로 인간이 인간을 지배하고 하늘의 뜻을 빙자하여 인간이 인간을 심판하고 인간이 인간을 증오하는 종교의 모순들이 이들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행해졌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영단 관리자들의 우주의 카르마는 해소되었지만 지구에서는 아프고도 슬픈 역사를 남기게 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들의 우주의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해 거짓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많이 해왔습니다.
외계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이상향을 꿈꾸는 많은 신흥 종교들이 탄생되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민족 종교들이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정신 문명을 담당하던 외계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은 지구 행성의 역사에서 선지자와 선각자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정신 문명을 담당하던 외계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은 지구 행성의 역사에 펼쳐진 철학과 사상에서 결정적인 문명 체인저 역할들을 많이 담당하였습니다. 우주적 신분이 높고 오래된 영혼들인 이들에 의해 지구의 문화나 문명은 주도되어 왔습니다. 이들은 영적 능력을 가진 사람들로 태어나 기도나 수행의 매트릭스를 유지하고 강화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듯 외계 행성에서 정신문명이 발달한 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다양한 문화와 문명, 그리고 수많은 종교 매트릭스가 지구행성 곳곳에 펼쳐졌던 것입니다. 지구에는 이들에 의해 다양한 종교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종교가 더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동양 문화는 서양 문화에 비해 정신 문명이 우세한 문명입니다. 동양 문화를 대표하는 사상은 유불선 사상입니다. 중국 사상의 역사의 근본은 자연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 형성된 비인격화된 하늘을 믿고 따르는 도가사상입니다. 도가사상은 모든 것은 신의 발현이며 그 속에 신이 응하고 있다고 믿는 범신론적인 하늘을 믿으면서 자연의 도와 하늘의 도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사상입니다. 우리나라의 고유한 문화는 도가사상을 기반으로 둔 수행문화입니다. 깨달음을 얻으려는 인간의 의지와 깨달음의 주체가 되는 인간의 몸을 통한 수행법과 몸을 통해 궁극의 세계에 도달하려는 모든 문화적 형태가 도가사상을 기반으로 한 선문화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양생법과 도인법, 그리고 몸을 단련하는 무예와 관련된 다양한 비결들을 선이라 하였습니다. 도가사상에서 나온 수행문화와 선한 일을 공으로 악한 일을 가로 구별하여 공은 늘리고 악을 줄이려 애썼던 권선징악적인 민중도덕의 실천을 권장했던 공과 격은 우리 민족이 유교 문화와 불교 문화를 받아들이는 데 많은 역할이 있었습니다.
유학과 유교 문화는 동북아시아에서만 나타나는 고유한 문화적 패러다임인 동시에 가족 중심의 문화를 이루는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이 있었습니다. 유교 문화는 농경민족에게 꼭 필요한 문화였으며 농경이 중심이 되는 사회에서 나타날 수 있었던 독특한 양식이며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규정하는 독특한 문화로 존재하여 왔습니다. 유학과 유교 문화는 종교의 특성보다는 인간과 인간 사이의 규범이나 인간과 사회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규범 문화로서의 특성이 강한 문화입니다. 동북아시아에 태어난 영혼들에게 독특한 영혼의 진화 경로를 체험하게 했던 문화적 특수성과 함께 하늘에서 설치한 종교 매트릭스로 매우 독특한 실험이기도 했습니다. 모든 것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듯이 우리 한민족의 정신에는 유교 문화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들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유학과 유교 문명은 중국보다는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꽃을 피웠던 문화입니다. 유학과 도가사상은 동북아시아에 살고 있는 천손민족인 한민족과 단지파를 위해 하늘이 펼쳐놓은 영혼의 진화 로드맵이었습니다. 그리고 불교는 세계의 보편적인 종교로 성장하고 인류의 의식을 한 단계 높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인도에서 시작한 불교가 티벳을 거쳐 중국에 토착화되면서 불교 문화는 유교와 마찬가지로 동양의 사상과 문화의 중심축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불교는 대우주의 진리를 담고 있으면서도 우리 한민족의 기본 바탕이 되는 도가사상과 민족주의 전통과 융합함으로써 토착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한민족의 정신과 사상을 이야기하는데 불교 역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불교의 수행 문화는 도인법, 양생법과 호흡수련과도 융합되면서 고유한 수행 문화가 형성되었고 주문 수행의 문화도 형성될 수 있었습니다. 유교 문화와 불교 문화가 어우러져 가족 중심의 문화가 가족 윤리로 확대되면서 조상 숭배 의식과 제례 의식의 발전으로 독특한 천도제 문화가 형성된 것입니다. 여러분, 천손민족, 단지파, 원시반본, 시종여인, 유불선 통합 이런 말들을 들어보셨나요?
민족 종교나 비결서에서 많이 회자되는 내용입니다. 이 속에도 우리나라가 종교 백화점일 수밖에 없는 해답이 있습니다. 천부경은 원시 반본과 시종 여일의 중심이 한반도임을 알리는 비결서입니다. 천부경은 선천의 물질 문명 종결과 후천 정신 문명의 시작이 원시 반본의 우주 원리에 따라 한반도에서부터 시작됨을 알리는 하늘이 천손민족인 한민족에게 준 상징 코드입니다. 원시 반본이란 시작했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간다라는 뜻이죠. 문명은 문명이 시작되는 곳이 있고 터키라는 나라가 아시아와 유럽을 이어주는 교차로 역할을 했던 것처럼 문명의 교차로 역할을 하는 교차역이 있습니다. 불교가 거대 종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중국의 교차로 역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도에서 시작한 불교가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와 일본으로 건너오면서 동북아시아의 보편적인 종교가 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문명과 문화는 교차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문명과 문화의 성패가 이루어집니다. 불교가 중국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 부족의 종교나 샤머니즘으로 전락했을지도 모릅니다. 터키나 중국처럼 문명의 교차로가 있으며 또한 문명은 문명의 종착역이 있습니다. 한반도는 문명이 시작되었던 곳이고 시종 여일의 이치로 문명이 결산되는 문명의 종착역이기 때문에 그렇게도 많은 종교와 문화가 한반도에서 펼쳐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동북아시아에서 펼쳐진 유불선 사상은 하늘이 한민족을 위해, 하늘이 단지파를 위해, 하늘이 한반도에서 미래의 정신 문명을 출현시키기 위해 펼쳐놓은 독특한 영혼의 진화 경로입니다. 동북아시아에서 펼쳐진 유불선 사상은 한반도에서 한민족의 문화와 한민족의 정신을 통해 끊이지 않고 쭉 이어져 왔습니다. 유불선의 사상이 펼쳐졌던 나라 중에 유일하게 한민족만이 천손민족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유불선 사상은 지구 행성의 대격변 후에 새로운 정신문명의 뿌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새로운 정신문명이 시작될 때 중요한 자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동양의 문화를 대표하는 사상은 유불선 사상입니다. 동양의 문화는 유교 문화와 불교 문화, 그리고 도가 사상에 기반을 둔 문화가 서로 융합되어 있습니다.
지구 역사에서 한반도에서 시작했던 정신문명은 레무리아 정신과 동북아시아에서 펼쳐졌던 유불선 사상의 통합과 기독교 정신의 통합의 기반 위에서 문명의 종착역인 한반도에서 유불선 통합을 바탕으로 한 정신문명이 새롭게 펼쳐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 종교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지구에는 외계행성에서 온 십이 퍼센트의 인류 중에 행성 영단에서 정신문명을 담당했던 영단 관리자들에 의해 펼쳐졌던 우주의 다양한 문화와 문명들이 지구행성 곳곳에서 다양한 형태의 문화와 종교들로 펼쳐졌습니다. 외계행성에서 온 영단 관리자들과 외계행성에서 온 영혼들은 지구행성의 원주민들보다 인구수는 훨씬 작지만 우주적 신분이 높고 노련한 영혼들입니다. 그들에 의해 수많은 종교와 문화가 펼쳐졌으며 그들에 의해 지구의 문명은 주도되었고 그들은 영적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태어나 많은 종교와 수행문화의 매트릭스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백여 년 전으로부터 새하늘 새 땅이 한반도에서 시작됨을 알리기 위해 너무도 많은 신흥 종교들이 만들어지고 거짓 속에 진실을 담고 진실 속에 거짓이 담긴 메시지들이 비결파와 민족 종교 그리고 다양한 신흥 종교를 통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유불선 통합을 바탕으로 새로운 정신 문명이 시작되는 곳이기에 다양한 형태의 종교들이 들어왔습니다. 원시반본 시종여일의 이치로 모든 정신문명의 결산이 이루어져야 하기에 우리나라에 다양한 형태의 종교들이 들어와 펼쳐졌던 것입니다. 천손민족인 한민족은 하늘의 뜻과 의지를 땅에서 이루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해온 민족입니다. 이제는 때가 되어 천손민족인 한민족에 의해 종교 백화점을 이루었던 모든 종교가 유불선 사상을 기반으로 하나로 모아져서 새로운 정신문명을 꽃피우게 될 것입니다. 기존의 종교의 경전을 통하여 하늘의 메시지가 전달되었고 백여 년 전부터 창조주의 의지와 뜻이 선지자의 입을 통해 전해 내려오면서 오염되고 각색되어 전해졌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하늘의 뜻을 창조주께서 직접 바로잡고 이 땅 한반도에서 유불선 통합을 바탕으로 창조주께서 직접 통치하는 새로운 정신 문명이 펼쳐질 것입니다. 이것으로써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